트레이너조입니다. 자, 지금 비 오는데 밖을 걷고 있어요. 고객 중간에. 왜냐면 아 저기 뭐 어디야, 그 제 빌딩 그 위에서 그 뭐 공사 같은 거 하는데 페인트 칠하는지 뭐 하는지 제 사, 사무실로 그 짐 전체는 아니고요. 제 사무실로 그 무슨 신나 냄새 뭐 비슷한 게 나요. 그래서 머리가 아플라고 그래요. 오늘 아침에 또 그 여기 관리인 와갖고 막 하여튼 그래서 여러 가지로 머리가 아플라고 그래서 많이 아파요, 여기가 지금. 그래서 어 타이레놀 뭐 그런 거 개보린 같은 거 먹기보다는 그냥 일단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휴, 밖에 나오니까 되게 좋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중간에 이렇게 다시 복귀해서 또 고객 트레이닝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머리가 아프거나 그럴 때는 쿨 다운을 좀 할 필요가 있어. 약 같은 거 먹기 전에. 그러면 어 많이 좋, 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신선한 공기를 이렇게 마시니까. 비 오는 날 이렇게 밖에 다녀도 뭐 괜찮아요. 네, 다니세요. 아시죠? 비디오 보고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면 저의 그 내추럴 건강 만드는 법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. 아시죠? 자, 화이팅!